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서울 비즈니스의 심장부죠. 바로 강남역 초역세권에 있는 리저스 강남빌딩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위치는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는데 해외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계약할 때 꼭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균형 있게 짚어드릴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입지와 시설이에요. 말 그대로 강남역 바로 옆, 2호선이랑 신분당선이 딱 지나가는 곳이라 교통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. 사무실에선 통창으로 멋진 도시 전망이 보이고요. 싱크팟이라는 개인 집중 업무 공간 같은 고급 시설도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. 두 번째는요, 아주 유연한 서비스 플랜이에요. 1인실은 월 40만 원대 후반부터 이용할 수 있고 나는 하루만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약 7만 원에, 사업자 주소만 필요한 분들을 위한 가상 오피스는 월 3만 원대부터도 가능하대요. 그러니까 예산에 맞춰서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꽤 넓은 편이죠. 자, 그리고 마지막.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. 바로 계약 전 주의사항입니다. 해외 커뮤니티, 레딧 같은 곳을 보면요. 계약서에 없던 추가 비용이 나온다거나 나도 모르게 훨씬 비싼 금액으로 계약이 자동 연장된다는 불만이 꽤 많아요. 심지어 계약 끝나고 보증금 돌려받는데 몇 달씩 걸린다는 후기도 있고요. 그러니까 계약서에 사인하시기 전에 자동 연장이나 해지, 환불 조건 같은 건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해요. 네, 오늘 정리해보면 리저스 강남빌딩은 비즈니스를 하기엔 정말 최고의 위치를 가졌지만 복잡한 계약 조건은 반드시 신중하게 따져봐야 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